사흘 뒤로 다가온 올해 수능일에는 입시 한파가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울 기준으로 영하권으로 떨어졌던 작년 수능일과는 다르게 올해는 평년 기온을 웃돌거나 비슷할 것으로 전망되며 무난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고농도 미세먼지는 안심할 수 없는 만큼 예보되는 대로 신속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 지역은 모처럼 숨쉬기 편안했죠. 오늘 밤사이 국외먼지가 한반도로 유입될 수는 있지만 현재 북쪽에서 바람이 불면서 대기 흐름이 원활하기 때문에 내일은 보시는 것처럼 전권역에서 보통 수준 보이겠고요. 서쪽 지역에서는 일시적으로 높아질 가능성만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맑고 쾌청하겠습니다. 다만 영동과 경상 동해안에는 흐리고 비가 지날 텐데요. 경북 지역에서도 낮 동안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을 보시면 모레까지 영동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경북 동해안에는 오에서 이십, 경북 내륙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예보됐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한 정도입니다. 서울이 오 도, 대구가 칠 도, 철원은 영하권으로 뚝 떨어져서 아침에는 무척 싸늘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십사 도에 머물고 대구가 십오 도로 선선하겠지만 큰 일교차에는 잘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 후반까지는 이맘때 늦가을 날씨가 이어집니다. 다음 주부터는 초겨울에 바짝 다가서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